HHTV 스타트.
잠깐만요. 기다리라니까요.
자, 오늘부터 자전거를 처음 배운, 두발 자전거를 처음 배운 HHTV의 주인공 성하연 씨의 자전거 시범이 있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출발합니다. 출발, go go go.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이야, 자전거 바퀴를 떼고 벌써 보조바퀴 뗀 지 2분 만에 바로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어요. 이야, 대단한데? 이제 브레이크만 잘 잡으면 돼요. 하연씨, 일로와! 이리와! 브레이크! 아빠한테 와봐. 아빠 일으켜. 성하연, 이리와. 또 브레이크 안 잡는다. 브레이크 밟으세요. 출발. 괜찮아, 일어나. 처음 스타트 할 땐, 하연아, 처음 출발할 때는 너무 갑자기 방향을 틀면 넘어져. 어느 정도 속도가 붙은 다음에 방향을 틀어야지 바로 가면 넘어지니까 처음에는 직진을 하는 거야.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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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Go go go. 자, 하연아, 아빠가 하나 요령 가르쳐 줄까?
잠깐만요.